어, 남편 왔어?
아니야, 사진.
어, 그래. 어, 잘 됐다. 아이고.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응.
아, 조를 저 맨 마지막에 짜달라고 했는데.
어, 가. 응. 야, 자, 여기 모여봐. 이쁜, 이쁜 이들 다 모여봐.
모이 모이
응. 이쁜 이들 사진 한번 찍자.
온 사람만 찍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밖에 안 왔어?
아니, 그냥 찍어주세요.
어, 오케이. 야, 진짜 화사하다. 계속 저기 찍찍 한 사람만 찍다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화사하게.
찍찍한 찍다가 이쁘죠?
어, 딴 사람 오네?
빨리빨리 해.
아, 오잖아, 또.
빨리빨리 해.
어, <laughs> 맞, 촉새, 촉새 때문에.
저 이쁜이는 어디 갔냐?
어, 어, 여기 다, 다, 다 왔어.
오케이.
자, 날씨도 좋고 그런데, 골프 열심히 치시고, 재밌게 노세요.
하나, 둘, 셋.
예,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자, 일, 이제 네 명 누구누구 하는 거야?
아니야, 세 명 먼저.
어, 세 명 먼저 나가. 어.
크리스티나하고 저기 벨라하고. 혹시 맛있는 거랑 있어?
마실 거랑.
그냥.
롱기스터, 롱기스터.
아니, 잘 쳤어. 아이, 또. 자, 다음은 남자 팀 나가면 돼. 다섯 명.
어디 나가냐?
어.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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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아, 편, 편은, 편은, 편은 우리 형이랑 나이라고.
알겠습니까? 응. 그러니까.
저는 맨 마지막 팀 나가는
거, 거의, 예,
형이 오너야.
거죠?
예, 예. 비벌팅 팀이야, 비벌팅 팀.
아, 예.
날 순서대로 오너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자, 화이팅!
내가 저기
자, 청팀, 청팀 화이팅! 어.
노인네 화이팅!
노인네 소리 들어가지고 안 맞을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안 열었어.
노인네 쓰리니까 더 잘 맞지.
있어? 똑같아. 그러니까.
아, 노인네 괜히 해줬네.
아, 야.
아이.
노인네 쓰리니까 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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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인네야, 니네가 노인네야.
형! 노인네 수니까 노인네 화이팅! 와! 야! 이리 와요.
노인네 소리 들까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내가 노인네야, 니네가 노인네야.
음, 기분 나쁘다 이거야.
덕기 형이야 뭐 똑딱인데 뭐 잘 치지.
저, 저, 저 누가 오는 거야?
아, 공 찾으러 왔나 본데.
아직도 안 나갔어?
쳐.
응.
오씨.
아, 멋쟁이.
어, 야.
아, 진짜 골프 연습만 했어?
아,
응?
Thank you.
어. 우, 우리 실력은 아무것도 아니네. 응?
아, 잘 쳐요.
잘 쳐. 어.
큰 시, 실수가 저 아줌마 오늘 왜, 왜 왔다 그러는 거야?
오케이.
어, 유티까지 가.
노전에서 저공 못, 못 찾아.
야, 우리 팀 화이팅!
자기 카트 타는 거야? 아, 나도. 우리는 다 미네?
카트 탄다니까, 우리도. 그렇지. 어.
잘 갔어, 잘 갔어.
어.
잘 갔어.
와, 펑펑 튀네. 펑펑 튀어.
방향이 똑바로 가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자, 우리 아우님 화이팅!
게, 게스트가 있으면 안 되는데.
아, 게스트가 아니야. 너, 너 지금 우리 팀이야.
갤러리가 있으면 안 돼.
어, 갤러리 가야지. <laughs> 우리 팀이야, 잘 쳐. 아, 잘 쳤어. 야, 어, 잘 쳤어, 잘 쳤어.
이건 노안이 많다.
너 게스트 아니다.
게스트 아니야.
어, 너 저 강우랑 너랑 편이야.
우리 팀, 우리 팀. 응. 다 쳤어? 가, 이제. 이렇게 다섯 명만 남았네?
그래요.
그치? 응. 응.
잘 치세요.
어, 내 거는, 아, 내 거는 안 적, 안 적을 거야.
아, 그래?
어, 이렇게 해서 둘이, 둘이 편 먹고, 둘이 편 먹고 엎은 나오냐.
아, 그래?
그 대신 내기는 해, 나는.
그래?
응. 자, 다섯 명이서 다 다다이.
바다이 좋지.
돼, 안 돼?
그래.
내기만.
그래.
그러니까 다 거의 비슷비슷하다.
바다이.
곡긴 객긴이다.
덕분 객게.
응. 뭘 예의야.
우리 여기 그래도
에이.
나 스물 몇 개 쳤어.
응? 자, 오늘 이렇게, 어,
그러니까 너도 안 좋으니까는.
화요골프회 여름 피크닉이 와가지고, 자, 골프 치고.
걔, 걔, 돈, 돈, 구천 원, 구천 원까지 잡아놓은
본론은 얘, 얘가 잘못됐네.
아니, 구천 원까지 잡아. 나는 뒷차도 잘못한 잘못한 거 없어. 뒷차 잘못한 건데, 구천 원까지 잡아. 왜 거기 붙여놓냐고.
이 언니가 콩나물 많이 해. 콩나물 많이 해.
어, 나도 콩나물 광이야.
어, 회계사님, 우리 도네이션 하셨다고?
아니,
자, 여자분들. 뭐야?
도네이션.
어, 도네이션.
어, 예. 저기 저기 양사장 양 양 양 미안해.
도네이션 해주시고.
양재혁 씨.
응.
밥을 먹어야지. 나 밥 안 먹을 거야.
그래 그래. 오늘 닭살이 안 나는 것 같아. 닭살이 안 나니까.
먹어요.
음.
그래서 나보고 아, 아, 그 정도는 오케이.
난 보지도
자기는 이 사람은 아니야.
우리, 야.
내 얘기는 뭐냐면은 혼자 이렇게 펄펄 날라버리면 같이 치는 사람들이 뭔 재미냐 이거야.
아니, 우리 그, 양, 양, 어,
그러니까
언니는 무슨 죄로?
아, 형님 협조 좀 해주십시오. 협조. 아니 했거든. 협조 부탁드립니다. 협조.
내 가방도 언니 어디 있는지 몰라.
빨리 얘기하세요, 형님.
어, thank you thank you.
껍데기는 거기다 놓으세요.
야가 나 때렸어. 이거 안 갖고 온다.
아니
야가 나 때렸어.
아니, 왜?
나는 이 사람들이랑 상관없는
다 모였지?
아니 왜 이렇게 왜 어린애처럼 굴어
사람들이에요. 저기야, 맨날 나 맞는 거 맞지?
다 모였지?
왜?
다 여기 먹으면서 내 말 들으세요.
나는 이 사람들이랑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먹으면서 다 모였지?
나는 언니랑 상관이지.
요쪽은 청팀, 요쪽은 백팀.
예.
여기 어디?
청팀.
여기 어디?
네.
네.
얘는 말도 안 해. 쟤니까.
여기 어디?
네.
아 벌써 틀렸네.
아니, 여기 어디?
저기.
네.
그렇지, 그렇게. 근데 아까 아까 저기 골프장에서 너무 말을 안 들어.
누구야 누구?
초등학교보다 더 말 안 들어.
누가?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말을 안 들어?
누구야 누구야? 안 들은 사람만 말을 해.
엄마.
동영아 여기 앉아.
자, 여기 청팀 수긍해 안 해?
오케이.
박수 쳐줘 그럼.
수고합니다.
인정?
나도 몰라.
인정?
박수 쳐.
인정 박수.
박수 쳐.
우리가 졌어 졌어.
나도 몰라. 박수 쳐.
어쨌든 어쨌든 청팀 졌는데 게임에서 이기면 또 이길 수 있어.
게임에서 이기면 돼. 게임에서 이기면 돼. 오케이.
오케이?
너 지난번에 이겨버려야 돼.
내가 분명히 했어요.
우리
이게
게임 하나 있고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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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하면 두 명, 둥글게 둥글게. 그거 두 번째 게임 짝짓기.
넘어지면 어떡해. 어, 나 가만히 있어야 돼 우리는.
세 번째 게임은 계란 던지기. 작년에 했던 거 알아 몰라?
너 싸라 말아.
알아요.
오늘 계란 던지기 한대요. 나, 나, 나 안 해? 세 번째
너는 나한테 붙으니까 반말.
그러다가 금방 우리는 나 나오면
오케이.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속담, 내가 내는 건 다 속담에 있는 거야. 어?
나는 근데 이럴 때 발동한다. 아, 언니 정말 그래? 니도 웃지 마. 내 이름.
자,
시작.
이게 속담인데.
이거는 개인 개인 저거죠?
아니 아니.
팀이에요?
어, 팀 플레이.
팀 플레이예요?
어. 이기는 팀에 일 점 돌아가는 거야.
오케이.
만약에 저기서 이기면 삼 대 일이야.
예.
여기서 이기면 이 대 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네.
집중! 집중!
집중해 집중.
혜민아, 다운 다운. 혜민아. 두 개, 세 개를
자, 이거는 속담이니까 속담에서만 생각하면 돼.
아저씨 빨리 주시오. 네.
자, 잘 봐.
네. 강은이 언니를 들어들어.
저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요렇게 하는 거야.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연습 게임이잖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근데 손 들고 해야 돼. 손.
아니, 아니, 했잖아.
연습 게임.
근데 맞는데 연습 게임.
오케이.
자, 근데 맞췄지?
응?
맞췄지?
오케이.
이리 와. 나 설명해 와서 해.
아, 나는
자, 이거 받고 와서 설명해.
아니, 선물 하나 그냥 줘요, 선물.
이리 와.
아니야, 연습 게임이야.
나는 말귀를 못
자, 이 맞춘 사람이 하면은
아니, 이거 더 크다고.
오케이.
더 크다고.
해보니까.
오케이.
다 보여. 형 좀 접어 빨리 덮어놔.
아, 다음 거, 다음 거 하는 거구나.
요거, 요거 가져가는 거야?
아, 요거 좀 채워놓으라고 다 보인다고. 아, 야, 이.
아무도 안 보여.
아, 맞춘 사람이 다음 게임을 이렇게 하는 건가 봐.
백팀이 하나 이긴 거야. 아니다, 이거 연습 게임.
싫은데 또 그럼.
이건 연습 게임이야.
나도 맞. 나는 알아.
눈, 눈, 코. 눈 뜨고 코 베인다. 정답! 눈 뜨고 코 베인다.
손 들어야 돼, 손.
손 들었잖아, 여기.
여기 먼저, 여기
여기가 먼저 손 들어.
정답!
여기요, 먼저.
여기가 먼저. 여기야, 여기.
여기가 먼저 했어.
아, 먼저 했죠? 먼저 했죠? 먼저 했죠?
여기요, 여기. 아니, 아니,
하세요.
아니야, 손 먼저 드는 게.
먼저 해.
정답!
지금은 연습!
백 팀 하나 먹고.
노웨이! 그러면 안 돼! 여기서 먼저 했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 제가.
오케이.
맞아, 맞아. 잘했어.
손 먼저 들어.
아니, 아니, 백 팀이 이 대 이야. 그런데 아까 그 연습 게임.
나, 나 말귀 좀 알아듣게 설명 좀 해, 누가. 맞춰야 돼, 맞추기만 해.
제일 먼저 뭐.
말귀를 알아. 말을 알아들어야 알지. 그래.
뭐야?
자, 잘 봐.
자,
근데 잠깐. 여 손을 들고 백김에.
맞아, 맞아.
어, 오케이.
아, 정답 하지 말고 손을 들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가 못 봤어.
그렇지, 그렇게.
정답하면 손을 들어야 된다고.
어, 그래.
야, 이쪽을 와야지.
아, 그럼 내가 이제 가운데서.
어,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오케이.
내가 두 탕 할 거야.
응?
오케이. 오케이.
백팀! 백팀!
이쪽에?
뛰어다 백, 백팀!
어.
뭐야?
뛰어야 벼룩이야.
에?
말 못 알아들어.
손을 들고.
했다니까!
뭐?
누구
누구 뭐라 그러셨어요?
뛰어봐야 벼룩이래.
오케이, 정답.
어, 인정, 인정.
미안해요.
아니 말해야지.
사이가지. 근데 못 알아듣는데.
보였어?
나 두 번 맞췄어.
보였어?
아니야.
안 보였지? 아, 그거 씨, 안, 안, 그 보였다니까.
아까도 왔잖아.
저쪽에 농간인가? 나 못 알아듣는데 못 알았는데?
그러면은 삼 대 일 됐어.
네.
삼 대 일.
괜찮아요.
아, 육시 하나.
이거는 그냥 이거는 버려 이제.
아, 버리면
아 이거를 에이 너무 쉬워.
너, 너,
어, 내가 해줄게.
할게, 할게.
할게 할게.
잘 봐.
자, 오케이.
청팀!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오케이.
어, 진짜?
가져갖고 와.
파이팅! 파이팅!
와!
파이팅!
삼 대 이.
와, 잘했다.
삼 대 이. 자, 잘 봐.
네.
이거 어렵다.
들고, 들고, 손을 들고 말을 해.
어려워, 어려워.
오케이.
그리고 이 사람이 누구 하면 해야 돼? 안 했는데 하면 아니야?
안 돼요.
근데 왜?
네.
어, 오케이. 그러니까 공평하게 하는 거야, 이거 공평하게.
자, 이거 어렵습니다. <laughs>
적팀!
여기 했어.
여기 여기 가져야지. 적팀이 먼저 했어.
뭐, 뭐냐? 하루 깎아지.
나이스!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가져와, 야!
아싸 아싸 아싸. 삼 대 삼! 삼 대 삼! 삼 대 삼!
아니, 아니, 이리 와, 와, 와.
근데 뭐 하나 갖고 와?
해, 와, 와, 와. 삼 대 삼.
한 박스가 아니고?
말 잘 맞춰.
이건 힘들어. 아이, shut up, you just 오케이?
나중에.
나도 나도.
말을 하면 안 돼. 말을 하면 안 돼.
내려오다가 꼬꾸라지면 어떡해? 난 죽어나 몰라. 너 언니는 올라가네.
진짜.
몰라요?
스테이지.
아니, 말을 하지 마.
아, 말을 해, 왜 그걸.
스테이지 타입이 아니야.
저기 저, 저, 저쪽도 보고.
야, 우리 보고 해, 착하다. 야, 저쪽 봐봐.
백팀.
어, 백팀.
야, 제대로 해.
아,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알았어? 어디, 어디에서 알았어?
뭐 했어?
어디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기억자도.
처음부터 알았대.
처음부터 알았어.
기억자도 모른다.
아니야, 기억할까?
너무 너무
나는
기억, 기억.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나는 기억자도 모른다.
자, 이리 와.
누가 했어? 강호 씨가 맞춰버렸어. 강호 씨가
사 대 삼이다, 사 대 삼. 백팀이 이겼어.
와! 와! Good job! Good job! 와!
이상했어? 처음에?
아니야, 아니야. 이상했어. 와! 보고 해야지. 와!
그, 그 기억자를 몰랐네, 기억자를.
또 맞출 거야. 기억!
Good job!
보자, 보자.
와! 잠깐만.
이거는 다 속담이니까 그걸로 하면 돼. 속담.
잘 봐.
예.
아하.
웡, 웡.
그게 뭐?
못난 강아지 엉덩이 뿔난다 아니야?
다시.
못난 강아지.
아니, 손
아, 얘기를 해, 얘기를.
여기 청팀!
어.
뭐가 손 들고.
했잖아.
아니, 저 손을 들고 얘기해.
했잖아. 손 들었잖아.
못난 강아지 뿔난다.
땡!
여기, 여기 청팀.
못난 강아지 뿔난다.
다시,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만.
다시, 다시, 다시.
멍, 멍.
웃지 마, 웃지 마.
아닌가?
개똥도 약에.
아!
다시.
손 들어야 돼.
백팀.
백팀.
개똥도 어, 약에 쓰면 없다.
정답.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나는 받았어. 안 해.
오 대 삼.
동상이 했구나.
오 대 삼. 백팀이 오 대 삼.
뭐야, 휴지 하나에
근데 얘 사람이 세 개를 보냐, 한 사람이. 어떻게 세 개를 보냐.
오, 그렇지.
두 사람도 네 개를 보이고.
속담이 뭐요? 이거 하는데 무슨 속담을 맞추겠어요?
물 마셔야 돼.
이게 문제라고 갖고 왔어?
문제야?
나 얘 여기 와가지고 콤플레인을 처음 봤어. 아니 문제까지
네, 마이너스 일 점.
마이너스 일.
문제까지 콤플레인을 내냐.
쟤는 원래 컴플레인이 많은 애야.
한번 해봐.
자. 봐, 뭐.
정답! 정답!
정답! 나 정답!
그럼 제일 먼저 했어.
오케이, 친구.
얌전한 공아지 두툼하게.
오케이.
맞아요?
응.
뭐야, 뭐야, 뭐야.
오 대 사.
그치? 얌전한 고양이.
우리 팀 매겨 살리네.
술 안 먹었어. 술 안 마셨어, 나는.
또 해야지. 올라가서 해야지.
야, 탄 거야.
올라가서 해야 돼.
자, 자, 여기까지 속담 게임 끝.
해야 돼.
어, 끝인데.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 결과로 오 대 사로 백 팀이 이겼어.
네. 네.
인정, 인정, 인정. 인정이지?
인정, 인정.
꼭 인정하지 그럼.
더 있어야 되는 거야. 속담 좋아하거든, 나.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자,
두 명, 세 명.
자, 열로 다 모여. 요 아, 요렇게 바깥으로.
아 둘둘 짝짝.
다.
자, 얼른 나오세요.
뭐야 돼?
얼른 나와, 나와. 얼른 협조해줘야지, 협조해야지.
협조해, 협조, 협조해.
바깥으로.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그러니까 젊은 거랑 같이 댕겨.
나는
젊은 거랑 같이 댕겨.
바깥에 나가 있어, 대리사.
언니 이리 와야 돼? 붙다가 손을 내가 잡고 내가 잡아.
밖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바깥에.
바깥에, 바깥에.
바깥에?
자, 손 잡아. 다. 손 잡아.
갑자기 저기 되는 순간이야.
여기는 왜 안 와?
빨리 와, 빨리.
자,
시작!
아니 그럼 어디서 잡? 요 안에 들어가 잡는 거야?
이게 뭐냐면은
하기 싫은 사람 간더라. 셋, 둘 이러면 하다가
짝! 스탑!
짠!
춤을 추며 돌아갑시다 하고 내가 셋!
셋!
아니야, 셋 셋 아니야.
하는 거야.
넷 할 수도 있어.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넷?
어?
다 알지?
이거는 뭐 개인전이야?
한번 해봐.
알지, 알지.
개인전에서
연습 게임.
이거 오징어 게임에서 한 거야.
이거 어렸을 때.
스탑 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서 백 팀이 남았는지 성팀이 남았는지 아무도 몰라.
맞아.
나도 몰라, 니도 몰라, 이쁜이도 몰라.
찬스, 찬스.
우리 예쁜이도
우리 서로 회의를 할 수 있는 찬스.
자, 갑시다.
없어, 없어.
No no no.
가요. 가.
그런 거 없어.
오케이.
춤을 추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다섯.
이게 연속이었어.
자, 요렇게 하는데 요거는 연습 게임이야.
그런 거 연습 게임 없어.
아이.
형이 왜 그래?
둥글게 춤을 추며 노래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띵가링가리
빨리 불러.
링가링가리
띵가링가리
링가링가링가리.
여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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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여덟 여덟.
여덟이야, 여덟이야.
여,
아, 몇 명이요?
다 나가. 거기 다 나가. 다 나가.
내가 빠질게.
여섯. 아니야, 다 나가야 돼.
명확하게 얘기해야 돼, 몇 명인지.
여섯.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나도 여덟이라고 들어갖고 처음에 우리가 여섯.
여섯.
여보셔. 아니 들었다고 그렇게.
야, 그러면은 나 게임 안 돼. 나 다음에 나, 나도, 나도 콤플레인 할 거야.
잘해 잘해.
아저씨가 아니 두 번 외쳐줘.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딱 하라고 손가락으로.
네가 숫자를 얘기해.
손으로 알려줄게요.
오케이. 알겠지 우리?
육, 삼, 팔, 열아홉 명, 열아홉 명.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자,
자, 우리는 잘 짜야 팀을.
바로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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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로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자, 바로.
만약에
둥글게 둥글게
내가 미안한데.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계속 돌아 말하면 계속.
링가링가리 링가링가링가리 링가링가리 링가링가링가리 다리 잡고 손을 즐겁게 춤을 춥시다.
아니 아니 아니. 다섯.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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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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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아까 탈락했는데 왜 들어왔어?
말도 잘하셨어.
아니, 다섯 나오면 여기 네 명이니까 저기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너 다 나가.
저쪽으로 가고.
다 끝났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거 이후에.
야, 박덕희 허리 부러질 뻔했어. 박덕희한테 허리 부러질 뻔했어.
야, 우리는 죽을 때까지 같이 가자.
야, 다, 다,
야, 범진아, 우리는 죽을 때까지 같이 가자.
네 명이면 내가 놓고.
열다섯, 열다섯.
아니 여기 이 아줌마들 좀 섞어 남자들하고.
열다섯, 열다섯이면?
시작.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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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야, 확 잡아 당겨라.
돌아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범진아, 잘 당겨. 노인네 잘 당겨라.
순이 며느리를 버리는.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네.
자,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가.
야, 저기 살려놓다가 내가 죽었어.
너는 손 넣지 마. 너는 너무 죽는 거야, 너는. 알았지?
저기 살려주다 내가
자, 섞어요. 저리로 가, 저리로 가.
빨리 와, 빨리.
저리로 가.
아니 여기 세 명하고 세 명하고 하면
아니, 이럴 때 세상에
돌아, 돌아. 아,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저기 저기 살려주다가 여자 살려주다가
빨리 가. 자, 빨리 와, 빨리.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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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야, 일로 딱 붙여.
누구를 버려야 될지 모르겠어.
저 바보가 형이 세
춥시다.
야, 근데 좀
개는 못 붙어.
뿅을 치면서 노래 부르며
벌어줘.
너 범신 잘 당겨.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링가링가링가리 링가링가리 가링가링가리 손에 손을 잡 빨리.
다섯이다.
일로, 일로 와, 빨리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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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진아, 당겨, 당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섯, 여섯, 여섯.
아이, 저런 배 맞아, 너. 저런, 야너 배 맞아, 너. 저런, 저 배 맞아야 돼.
아니 못 들어.
야, 범진이 약자보다
너 배 맞아, 너 배 맞아, 너.
이 아저씨 술 안 마시는데.
한 발짝 뒤로 가시고.
아니 왜 해? 왜 저기 해?
하나, 둘, 셋.
어, 같은 팀끼리 던지는 거야?
안돼!
얘, 얘, 얘 두 명인가?
저 범준아!
아, 야.
오셔! 우리 절대 안 이겨. 저거 절대 안 이겨. 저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